100번도 비슷한 문제인데 이제 5의 6분의 1제곱 저거의 m제곱 곱하기 n 이게 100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m, n에 대해서 m 플러스 n을 구해라 그랬습니다. 그럼 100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5의 6분의 m제곱과 2의 마이너스 4분의 m제곱 여기다가 n을 곱했는데 100이니까 2의 제곱과 5의 제곱이 돼야 된다 이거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돼. 그럼 일단 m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얘가 자연수니까 얘도 무조건 자연수가 나와야 돼. 그럼 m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지. M은 저 분모에 있는 애들을 죽여야 되니까 m은 6과 4의 동시에 배수가 되는 최소 공배수 12부터 시작해서 m은 24도 가능할 거고 m은 뭐 36도 가능할 텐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저기서 지금 5의 몇 제곱이 나와? 벌써 5의 6제곱이 나오니까 좀 그래. 여기도 5의 4제곱이 나오기는 하는데 모르겠어. 5의 4제곱을 얘가 없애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안 되지 참. 요거 없애봤자 얘가 예를 들어 m이 24라고 쳐. 얘는 5의 4제곱이고 얘는 2의 마이너스 6제곱이야. 거기다가 곱해가지고 얘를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으로 만들려면은 제곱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자연수 곱해가지고는 얘가 만약에 유리수라고 했으면 말이 달라질 테지만 자연수 곱해가지고 얘가 5의 4제곱이 제곱이 되는 일은 없으니까 이건 죽여. 이 뒤로는 당연히 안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고, m은 12로 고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5의 제곱과 2의 마이너스 3제곱 이렇게. 그렇게 되면 여기다가 n을 곱했을 때 얘가 2의 제곱과 5의 제곱이 돼야 되니 n은 2의 세제곱 죽여주면서 2의 제곱까지 가지고 있는 2의 5제곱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